このままセットすればいいの？
うん。
なんどうやったらいいの？
その、下ろした方が若く見えるんだよね。
そんな若くないけど。
まあ若くないけど、隠す。
うん。 <laughs> うん、これを、こうって言うと、下ろしに下ろせばいいの。こうって言って。
あ、えー、何これ、カッパみたい。あのね、前髪をもうちょっと下ろして、節とかで。あ、そうそうそう。あのさ、いや、カッパだよ。
ビーティーエスみたいな。ピキラーって。もういいこれ。
여러분に挨拶してじゃあ。
結局これ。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다영이의 남편입니다. 男はもう黙ってオールバックよ。
<laughs>
男は黙ってオールバック。
えー、それさ、オールバックしすぎじゃない？もうちょっと前にしたら。
そうね。ちょっと調子に乗っちゃった。
うん。
これぐらいでいいよ。
うん。
ちょっと前に持ってきて。で、汗かいてる、見て。
あ、暑いよね。
見えるこの汗。
안녕. 저는 오늘 고등학교 친구들을 만나러 간답니다. 고등학교 때 진짜 재밌게 놀던 친구들? 아, 롯데월드 같이 갔던 친구도 온답니다. 가보시죠. 가가! 저는 지금 사당에 도착해서 친구들 만나러 간답니다. 개긴장. 지금 엄청 늦었어요, 제가. 가보실까요? 여보세요? 나 지금 지하에 왔지? 아니지, 아, 지하에서 만나는 거 아니었어? <laughs> 어딨어? 어딨어? 올라왔어. 아, 있다! 아! <laughs> 진짜 하이 실종이야! 우와, 여기.
아래서 위로 훑어줘.
여기만 찍으면 되는 거야. 야, 노란 딱지 할 거야, 오늘? 와, 다리 각선미 장난 아닌데요? 아, 세미야!
진짜 이래? 이래요?
여기 또 누가, 누가 여기, 누가 여기 이렇게 물어뜯었어! <laughs> 오랜만이다! 아, 미안해, 나 겨드랑이 땀 어떡해.
자, 이거 뭐?
나 진짜 부산 사람 같지 않아 지금?
근데 너 시원하겠다, 야.
어, 진짜, 진짜
너 혼자 해운대.
거의, 지금, 지금 거의 뮤비.
아빠 옷 입고 왔네. 근데 대박 웃긴 거다. 아, 진짜.
자, 다영미, 사당에 오신 그게 어떤가요?
아, 사당 뭐 나와바리지.
겨드랑이 안전하신지?
아, 아직.
<laughs> 자, 우리가 외조포 관리기 왔습니다.
야, 이런 거 찍어야 돼. 예전에 우리 봤을 때 혼났잖아.
아니, 먹으려면 다영이가 여기 앉았어야 됐네.
너 이거 삼각대 하면 돼.
그런 것도 있어?
아, 자기, 자기.
진짜 몇 년도 사람이야.
나 유튜브 처음에 회원가입해야 볼 수 있는 줄 알았잖아. 나 아예 안 봐가지고 막 다영이 채널 구독하고 그냥
아, 진짜?
오.
자주자주 안 봐. 나 그거 오면서 봤다고.
아, 진짜? 어, 예습했어?
그
뭘 봐?
안 본 거 같은데.
쟤는 자기 찍어주면 그냥 좋아.
나야.
접니다.
우리 이 년 반 만인가? 나 그때 마지막으로 왔었잖아.
근데 지- 그래 근데 전혀 전혀 이모 맘마 아닌데 어색해?
아닌데? 아닌데 완전 어색한데? 어.
아씨 너 가라.
어색한.
너 가라. 유죄. 어색한 사람은 유죄. 야, 맛있는 거 더 주미.
아, 뭐야?
이미 번지 살짝 들어가.
이렇게?
아니야. 근데 나왔지?
아, 옛날부터 우리
번지 몰라. 먹겠습니다.
먹어 먹어 그냥 먹자.
맞아.
와.
드세요. 나 물 마실래.
그래 그래. <laughs> 원래 그런 거 아니야. 너 마셔 이런 거 말 안 하냐? <laughs> 배려심.
아니 그래 그래.
아, 나는 빵 안 좋아해.
아 그래? 그래 그래.
어.
너네 안 먹는 거 다 놔줘.
개웃기네.
그래. 아, 진짜 웃기다.
나 다 먹어 얘들아. 아 이거 이거 해야 되잖아.
<laughs> 본 거 많아. 본 거 많아. 야, 더 가까이 와야지.
자, 오늘의 메뉴는
진짜 웃기네.
이렇게 해서 단면 보여주고 이렇게 옆면 보여주고.
우리 아직 되게 어린 거 같지 않아?
어, 근데 늙었어. 왜냐면 체력이, 체력이 예전 같지 않아, 체력이.
전혀, 근데 진짜 그대로야. 진짜 그대로야.
어, 미안, 넌 그대로 아니야.
너는 약간 일본 사람 같아졌어, 자기야.
어, 진짜?
야, 관리 좀 해.
아니야.
너 이렇게 변했어.
왜?
관리 좀.
미친 거 아니야?
야, 우린 그대로인데.
야, 너 보자. 너 좀 보자. 너 좀 보자.
모공까지 들어가, 모공까지.
뭐, 이마, 이마, 가르마, 가르마도 그대로네.
참교육 당한다, 참교육.
진짜. 아니, 내가 있잖아. 우리 학교, 우리 이 학년 친구잖아. 이거 말해야 돼. 우리 이 학년 때 친구잖아. 근데 내가 일 학년 때 너네를 봤, 봤지.
응.
나 아직도 기억해. 너네 둘이가 제일 예쁜 거야.
카메라 이제 망했다, 망했어.
카메라 치워라. 아니, 오늘 내가 지금 오늘 여신 이렇게 양 사이드로 이렇게 알지?
정부에 돌 맞고 다니겠다.
내가 얘들아 너네한테 선물을 갖고 왔는데 정말 작은 선물이라 기대하지 말고 먹어.
갖고 왔어? 배고파. 포장 기대돼.
뭐 하지마 하지마. 이거 좀 찍어줄래? 나 주는 거. 어, 알지? 컨셉. 얘, 얘들아 내가 이거 준비했어. 아, 근데 정말 작아서 좀 미안해. 상, 얼, 뭐 막.
너무 귀여워.
자.
어떡해, 나 손 떨리는 거 보여?
울어.
손 떨.
울으라고. 울으라고.
진짜 고맙다.
그리고 하늘아.
응?
뭐야?
뭐야?
저는 선, 어.
축의금? 내가 너 축의금도 못 줬는데 무슨 소리야?
아니야, 너네 다 챙겨줬잖아. 아니야, 왜 그래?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안 돼.
아니야, 왜 그래? <laughs>
아, 나 이런 훈훈한 거 담기 싫어.
아니, 잠깐만.
짜증나.
나 못 받아.
아니야, 아니야, 받아, 받아.
나 못 받습니다.
아니야, 그때 나, 애, 너네가 다 챙겨줬었어.
지금 여러분은 정다영의 이중, 이중 모습을 보고 있는 겁니다. 지금 카메라 앞에서 돈 주는 거예요.
세리야, 너가 결혼하게 되면 백 배로 챙겨줄게. 그럴 일 없을 거지만. <laughs> 그럴 일 없을 거지만.
저 봉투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정다영은 카메라 앞이라 저러는 거예요. 이 훈훈, 이 훈훈함 카메라 앞에서만 볼 수 있어요.
카메라 키라고 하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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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결혼한 지 이제 이 년 됐는데.
너, 너네 예전에 나 챙겨준 거 기억 안 나냐?
나의 기억 안 나.
어?
아니, 너 너무 오래됐어. 너 언제 됐어?
아니, 근데 그 메드포 갈, 나 삼 년 차지.
너 결혼한 지 얼마나 됐지? 나 몰라, 기억 안 나. 이제? 진짜 오래됐다.
선배잖아. 끝났어, 이제.
원래
선물 없다, 이제. 세야, 내가 너 결혼하면 백 배로 챙겨줄게. 그럴 일 없을 거니까.
너 이거 유튜브에 꼭 넣어라, 꼭 넣어.
너, 너 언제 결혼할 건데?
아니, 그래서 오늘 쌤이 오늘 남자 한 명 고르자고.
고마워, 다영아.
근데 결혼하면 백 배로 챙겨줄게.
이거 뭐야?
<laughs>
거짓말 하지 마.
귀여워.
너다, 너나.
결혼할 일 없어.
가와이 데스네. 이런 말 해줘야지.
실망한 거 아니지?
아, 너, 너. 이거 뭐야, 근데?
과자.
오! 취향 저격.
이따가, 이따가 먹어.
아, 그래?
언제 가, 그러면? 다시?
나 유월 십일 날.
얼마 안 남았네?
진짜 얼마 안 남았다.
아니, 원래는 오월 삼십일일 날 가려고 했어. 근데 너무 한국이 좋은 거야. 비행기표 취소했지.
남편님이 기다리잖아.
아니, 근데 되게 익숙해진 것 같아.
아, 그래?
그럼 안 되는데.
되게 하늘이처럼 애니메이션 좋아하거든? 근데 이제 내가 맨날 애니메이션 보면 뭐라 했는데 이제 뭐라 할 사람이 없으니까.
음.
그치, 그치.
나 진짜 빠져 살아. 요즘 좋아하는 거 귀멸의 칼날이랑 주술회전이랑
응, 어, 진짜? 넷, 넷플릭스로 보는 거야?
응, 넷플릭스로 보고.
아니, 유튜브 볼 시간이 없네, 그냥.
응.
이런 거 원래 하- 항공샷 해줘야 돼.
야.
알지? 유튜버도 항공샷 이렇게 한 바퀴 돌려줘야 돼. 오늘의 메뉴는. <laughs>
아, 무슨 뮤직뱅크냐고요.
야, 너무 빠른 거 아니냐?
자, 이거는 샐러드. 자, 이거는 이름 뭐였죠?
갈릭 페뉴예요.
자, 이게 마늘 보이시죠? 오늘 줍니다.
오늘 마늘 파티.
오늘 진짜 많은 파티네.
오늘 마늘 파티고 그 옆에 또 파스타를 시켰어요. 자, 맛있는 건 주민 한 번 더 해볼까요?
아, 여기 마늘 있어.
자, 퐁당.
아, 미쳤냐고. 왜 저래.
자, 그리고 이게 위에 치즈 올린 거 보시죠? 이거 직접 직원분이 직접 갈아주셨어요.
없죠?
자, 맛있는 건 뭐 해야 된다? 퐁당.
야, 너 진짜 잘한다. 유튜브 왜 안 하고 있는 거야? 유튜브 왜 안 하는 거냐고?
나 잘하지?
어.
룰루한테 알려줘. 한국에서 재밌는 거 배웠다고.
아, 알았어.
퐁당 배웠다고.
맛있는 건 어떻게 해야 된다?
너무
퐁당. <laughs> 퐁당.
웃기네, 진짜.
퐁.
근데 유튜브 진짜 많이 하긴 하더라.
아, 나 몰랐는데 내 동생도 유튜브 하더라.
진짜 뭘로?
캠핑.
아, 오늘 캠핑 가냐?
걔는 돈 벌어서 캠프, 캠핑 그런 것만 다 사더라.
근데 그거 하기 시작하면 돈 진짜 많이 쓰는데. 캠핑 장비 진짜 비싸고 예쁜 거 많거든.
어어어. 걔 진짜 엄청 많이 썼어.
그 감성, 캠핑 감성 다르다고. 또 비싸다고.
어, 캠핑은 해?
아니, 나 그냥 다 차려진 데가. 글램핑. 난 안 하지. 근데 비싸다고 들었어.
나는 쫓아가.
아, 누가 간다 그러면?
어, 누가 간다. 어, 나 갈래. 이러고.
돈도 별로 안
근데 진짜 맛있다.
그니까, 그니까.
맛있다. 응. 맛있어.
진짜.
이십 년 전에 결혼했나? 근데 너도 결혼하고 그럼 벌써 이 년?
이제 이 년 차, 어, 올해 이 년이지, 올해 가을이면.
와.
너네 그냥 보면 진짜 누가, 누가 누구냐는 줄 알아.
일본어 안 갔대, 나 여기 너무 좋은데?
그니까, 그니까.
아, 웃겨.
아, 내가 나 더 있고 싶다고 하니까 비행기 미루라고 하더라. 진짜? 자기도 익숙해졌대.
헐.
근데 너 한 이 년 동안 못 오지 않았냐?
이 년 반.
그니까.
그러니까 너네 만난 게 마지막이었어.
진짜 오랜만에 온 거지.
그치, 그치.
아!
나라야, 너 어디 운동 갔다 왔어?
근데 발은 여름이다, 야.
아니, 나 이러고 전주 가서 더 죽는 줄 알았어.
아, 하늘아, 너 오늘 검정색 입고 왔어야지.
아, 그러네. 오늘 나만 검정 아니네.
야,
주인공이네.
오늘 역시 왕따 티나?
좋네. 혼자 휴가, 혼자 휴가 갔다 와가지고.
나라야, 이거 남겨놨어.
아, 안 돼, 먹으면 안 돼. 전주 먹으면 안 돼.
이런 거 토마토, 계란?
아, 이거 먹어라.
샐러드 이런 거. 계란 먹을게, 계란.
야, 먹으라고 하기엔 좀 됐냐?
미안합니다. 아, 나 계란
미안합니다.
아니야, 다이어트 하는
좋아해요, 저.
이거 한 세트 더 달라고 해야겠다.
친구에게는 진짜 최고의.
아니야, 이거, 이걸로 먹어. 야, 이따 내려가서 지하 이 층에서 모자나 쇼핑하러.
너무 더럽게 먹었다. 모래 자꾸 아파.
<laughs> 아니, 표정, 표정 마음에 안 드네.
말해봐. 아직 아까 유튜브용으로 귀 다 빨렸어 지금.
어.
힘들어 보여, 박쌤이. 쌤이 집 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아, 배불러. 이거 아니야, 나라야? 너가 원한 거?
아, 일로 와봐.
어, 이거 사야 되는 거 아니냐? 나 이거 좀 오늘 딱 이거 뭔가 애엄마룩 아니냐?
신도시맘, 신도시맘.
자, 여러분, 자, 활동, 활동.
하나맘, 하나맘.
어.
야, 봐봐. 색깔 이게 나, 이게 나.
가봐. 이거랑.
이거랑,
안 돼, 안 돼.
근데 모델이 이뻐야지.
얼굴 가리는 거잖아.
이거랑.
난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나도 이거.
그래, 그걸로 해.
이게 좀 더 어려 보여.
어, 얼마 얼마나. 어, 여신.
야, 완전 나 이상한데 여신이, 여신이 개뿔.
여신, 여신인지 귀신인지. <laughs> 목소리라도 좀 예쁘게 해봐. <laughs>
실패. 유튜브, 유튜브 다 실패. 너도 잘 나온다.
지금도 술톤이야?
아니?
술톤이 원래 잘 나와.
화면으로는 괜찮은데? 다영이의 그 퍼스널 컬러는 cool tone.
<laughs> 술? 아니, 나 근데 나 웜 톤인 것 같지?
그게 웜 톤도 가을 쿨 톤, 아, 가을 웜 톤 약간 이런 게 있을걸?
쿨인가? 음, 난 뭐야?
뭘, 뭐, 넌 그냥, 너 그 병원 진단 받아야 돼. <laughs> 퍼스널 컬러 그 진단 받기 전에 병원 진단 받고.
어, 괜찮네.
야, 뭐가 괜찮아?
아, 괜찮아.
너가 화면에
우리, 우리 여신, 여신. 아니, 원래 그거 알지?
뭐?
진짜 이쁜 애들은 화면 이상하게 나오는 거.
자, 지금은 그 현장 르포 <laughs> 추적 이십사 시입니다.
각선 지기네. 각선미 지기네.
와,
각선미 진짜 장난 아니다. 근데 나라다리, <laughs> 나라다리가 더 하얗고?
하늘 스타킹 신어서 그래.
아, 스타킹이야?
둘 다 키도 크고. <laughs> 자, 내가 뭐라 했지? 줌인 하는 거 두 가지다.
아, 맞아.
맛있는 거와 예쁜 거.
맛있는 거, 예쁜 거. 그래요?
근데 어떻게 구두 안 신었는데 다리가 이러냐?
맞아.
둘 다?
맞아.
아, 신기하네.
진짜 예쁘다.
유부녀들이 좋아하는 거는
와, 진짜 근데 진짜 머네, 나라야. 가깝다며.
지금 네 말 안 들려서 소리.
<laughs> 찍는 건가?
야, 이러고 우리 둘이 사라지면 재밌겠다.
어, 어.
이거 하나의 콘텐츠, 콘텐츠 아니야?
안착. <laughs> 오늘의 컨셉.
실종.
실종.
자, 이제, 이제 실, 일단
너 언제 사라질 거야? <laughs> 너 먼저 사라져줄래?
저 약, 약 두 시간 후에 사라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진짜 날씨 너무 덥다. 근데 그치?
아, 근데 오늘 진짜 한여름이다. 난 유튜브 못하겠다.
오늘, 오늘 고, 강아지한테 막 한곡 뜯겨오신 분.
자, 오늘 자, 보면 목에, 여기 목으로 한 번 싸웠고요.
<laughs>
그 강아지가 일단 팔을 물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팔도 한번 뜯겼고, 이 강아지가 다시 달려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한번 뜯겼고, 자, 이러면 안 되는데.
하남에서, 하남에서 이분을 찾아주세요. 하남에서 이분을 찾아주세요.
자, 자, 하나 저 눈 감고 있죠?
이거 옷, 옷 보면 아시겠죠?
하나님도 저를 보면 귀를 비, 귀를.
강아지한테, 강아지한테 특히 <laughs> 목 달려들고.
자, 한 번 뜯기고, 여기 한 번 뜯기고, 마지막으로, 여기, 여기 한 번 뜯겼습니다. 야, 이런 걸 쓸 수 있어? 유튜브 이렇게 찍는 거 맞아?
써야지. 맞아.
내가 본 유튜버들은 아니던데?
<laughs> 맞아.
자, 유, 제발 유튜브 진짜 이렇게 찍는 거야. 자, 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 어디죠, 다영씨?
응.
여기가 어디죠?
사당.
사당이죠? 자, 사당이, 사당 뒷골목.
사당 뒷골목.
사당이 온 적이 많아, 많았나요?
많죠.
많았어요?
근데 사당 하면은 사 호선, 이 호선.
네.
매드포 관리?
네, 다음부터는 대본 준비하시고, 대본 숙지해 오시고요.
<laughs> 어, 야, 빨리 저거 찍으라고.
아, 이 자리 없어 보이는데? 저, 거, 저 거북이 찍어줘.
여기 카페 누가 보자 있냐? 아, 맞다. 주민해줘야 돼, 주민.
어. 예쁜 건 주민.
여기 하늘이랑 색감 잘 어울린다.
하이. 오늘의 카페는
<laughs> 술 먹었냐?
하이.
오늘 오랜만에 나 만난다고 아주 기분이가 좋으시구나.
오늘 다영선을 위해 오늘의 카페는 야, 일로 여기 가보자.
기분이가 좋아요. 이렇게.
지금 우리는 <laughs> 사당에서 길을 잃어서
아, 미쳤다. 어, 야, 여기 위에는 뭐야?
위에 힙합니다.
뭐 먹니? 나 배 너무 불렀네.
우와. 야, 비건이랑 많이 먼데 괜찮아?
지금 나라 눈 돌았어.
오. 만지지 마.
어떻게 생각해?
아닌 것 같아. 너 다이어트 한다며?
근데 이 비주얼이 미쳤는데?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너 되게 뼈 때린다. 어?
<laughs> 다이어트 한다며. 어? <laughs>
왜? 나 말이 없어졌지?
손 떨려?
어.
나 진짜 진심이야. 뭐 생각했지?
나는 빵 안 좋아해.
그러면은
그래, 너 밥 안 먹었으니까 먹어.
맞아. 결국 이렇게 된다, 결국. <laughs> 거북이로 가가지고.
<laughs>
근데 왜 하필 빵맛집이냐고. 비주얼 왜 이렇게 미쳤냐고.
뭐 먹을래?
눈 풀렸어.
뭐가 가장 맛있어 보이냐?
일단 내가 이거 시켰으니까 다른 거 봐.
우와.
비건 먹는다는 애 맞냐?
뭘로 하지?
비건 먹는 나란히 이미 없어.
뭐가 좋을까?
그 나라는 집에 갔지?
귀여워.
아, 여...
뭐 먹지?
예쁜 거 먹어, 예쁜 거.
예쁜 거 뭐?
야, 근데 이러는 사이에도 벌써 없어지고 있어. 아까 막 스콘 있었는데
그러니까 뭐가 예쁘냐?
우와, 진짜네.
없어졌어.
저거 되게 인기 많나 봐.
야, 뭐가 유, 뭐가 유튜브 각이야?
그러니까.
인기 많나 봐.
것 같아.
하나 남았어. 빨리 먹자.
이거 먹자. 좋아.
먹어보자. 됐다.
어, 어, 지갑 꺼냈다. 이분 지갑. 한국을 너무 사랑하는 그냥 외국인 같아. <laughs>
원래 이런 거 정작 한국 사람 같은 다 외국
맞아, 맞아, 맞아.
알잖아.
어, 이종 보통 나왔고요.
자, 이거 여러분 도, 도용하세요. 저 주민번호.
아, 아, 나 안 그래도 많이 잃어버려가지고 그거 많이 나간다고.
자, 여러분 도용하세요.
어, 저 봤는데요. 그거 막 이러는 거 아니야?
적극 도용 추천 방송.
개웃기네. 자, 이쪽으로 살짝 올까?
아, 진짜 너무 웃긴데?
나도 저걸 나도 저 화면을 찍어야겠다.
언제 먹냐, 이거? 아, 다리 진짜 너무 예뻐.
그, <laughs>
맛있는 거는 퐁당.
어, 맞아.
퐁당.
앵글 미쳤음.
내가 진짜 좋은 거 알려줬다, 너.
퐁당.
내가
자, 어떻게 저렇게 싹 잘려? 대박이다.
우와.
단면.
랑.
우와, 대박, 대박.
그리고 삼백육십 도 항공샷 한번 이렇게 해주고.
아니, 너무 빨라요.
이거 맞아?
회전초밥이야?
야, 수전증 있는 거 아니냐?
장난 없어.
어때? 살아있어?
음.
다이어트 한다면서.
근데 진짜 맛있다.
맛있어?
오, 한국샷.
네.
아, 이렇게 하고.
우와, 예뻐, 예뻐. 우와, 뭐 넣고 다니면 되는 거야?
귀엽지.
우와, 아리가또.
아연도예요.
야, 너 지갑 한번 다시 보여줘.
근데 그는 한국 사람.
오늘의 선물은 자,
야, 이렇게 가지고 다니는 거 예쁘네. 그냥 너 가져. <laughs> 너.
어, 유튜브 올리고 다시 내가 수거해가. 사실 내 거였어.
세트 세트 이렇게 두 개 세트입니다.
야, 예쁘다. 근데 이거 예쁘다. 이렇게 가져야 예쁘네. 지갑도 주라. <laughs> 지갑도 주라.
가져, 자기야. 다 가져.
자, 다시 한번 에이에스엠알 갈게요. 이게 한국 찍찍이다. 예, 메, made in 미도규방 하고 자크 소리 한번 갈게요.
미도 규방. 어,
국산 내 국내산 자크 소리.
심지어 안 들려. 어, 좋아.
근데 때도 잘 많이 안 탄다.
어, 그니까.
몇 년 됐는데도.
그니까. 너 그거 몇 년 됐지?
아, 이거 계속 바꿔. 계속 바꿔.
아, 똑같은 거 여러 개 샀어?
당연하지. 집에 한 일곱 개 있어.
진짜로? 그, 그럼 빨아?
아니? 이게 찍찍이가 달아.
어, <laughs> 한국 칙칙이 별론데요?
이게 이제
아니, 그 진짜 그럼 너 이 지갑만 쓰는 거야?
아니, 그 카드 지갑 같은 것도 하나, 하나 있어. 가방 조그마한 거 들고 다닐 때.
이- 이런 거? <laughs> 이런 거?
이런 거 거의 욕인데? 이딴 거로 들리지, 나 왜?
아, 진짜.
나는 왜 이딴 거로 들리지?
한국 다시는 무시하지 마.
진짜 웃겨. 진짜 웃겨.
인사동 무시하지 마라.
내가
까먹고 있었네, 이거.
이거 너가 만든 거야?
제가 만들었습니다.
나는 이거. 그지?
나눠 가지세요. 하나씩 오늘 끼고 가자.
우와, 나는 나 이거. 나 이거. 아, 나 이거 할래. 나 이거 해도 돼?
오늘은 아니니까
제 거 하나만 남겨주세요. 두 개 가져가세요.
오늘은, 아, 키레! 우와!
야, 너무 예뻐.
かわいいですね.
커엽다.
かわいい.
かわいいですね.
생각보다 다행히 손가락이 안 예쁘네.
어, 나 손가락 안 예뻐.
나도 안 예쁜데.
나
팩폭, 팩폭 날리지 마.
그리고 걱정이다.
야, 나 완전 남자 봐봐. 불주먹.
하만 불주먹이라고 꼭 올려줘.
<laughs>
바로 찍어.
야, 하나 불주먹.
하만 불주먹.
불소재지, 불소재.
와, 이쁘다.
가방에.
Thank you. 이거 어떻게 만들어? 취미야?
응.
애니 보면서?
귀칼 진짜 좋아합니다. 탄지로.
아니, 아니, 애니를 좋아하는데 애니 보면서 이런 거 만드는 거야?
네 남편 만나면 말 통하겠다, 야.
그러니까 일본어는 안 되는데 애니는 통하는 거지.
귀칼 무한열차 보고 둘 다 마지막에 울었잖아.
아, 우리 회사 광고했던 건데 그게 그거래.
협찬 아니지? 협찬 아니지?
뭐지?
다단계 아니지?
그런 밀크시슬 그런 거 외국 거 안 사도 되는 게. 그리고 이게 백화점에 있는 브랜드예요. 백화점에 있는 브랜드.
<laughs> 야, 너 다치래.
이거 말고 이거 이걸 찍어. 이거 이거 찢어진 거 이걸 찍어.
어? 여러분, 제가 오늘 이걸 팔려고 나왔는데 오늘 강아지한테 뜯겼어요.
<laughs> 이걸 찍으라고요?
자, 다시 한번 복귀할게요. 어디 어디 뜯겼다? 여기 한번 싸우고, 자, 여기 한번 찍어줘. 여기 한번 싸우고, 자, 여기 한번 찍어. 여기서 한번 싸웠다.
야, 나 이제 앉았으니까 시작이야.
이거 먹는 거 찍어줘.
다단계 성공. 다단계 성공.
그래. 오빠 맘대로 막 찍어도 되나?
너네 역으로 가지? 둘 다 아닌가?
어, 오빠 막, 맘대로 막 찍어도 돼요? 저 유튜브 찍고 있거든요. 오늘 하늘이가 각도가.
아, 이제 간다.
또 만나.
조심하지.
항상 뭔가를
아, 맞죠. 오빠.
바이바이.
안녕히 가세요. 야, 한마디씩 해줄래? 다영이 칭찬 같은 거.
이상하네. 어?
<laughs> 내 칭찬, 내 칭찬 한마디 해주고 끝내.
우리 다영이는요. 우리 다영이는요, 약간 고등학교 때 오타쿠였고요.
알지? 컨셉인 거.
<laughs> 다영이는요, 어, 일본어만 했어요.
나 오타쿠였나? 아예 공부 너무 열심히 했지.
수학 오 점이었나?
어, 맞아. 어, 빵점, 빵점.
빵 점이었나? 어, 빵 점 맞기 어려운 거 아시죠?
맞아.
자, 오늘 자 컨텐츠, 자, 노란 딱지.
또 만나.
자, 다요
빠이빠이, 사요나라.
나중에 나라 결혼식 때 그때 한번 다시 나오면.
사요나라.
Dayochannel 그거 해줘야지.
구독, 좋아요, 필수!
아,
뭐야?
하트 있게 해줘야지.
이거 너무 옛날 사람 아니냐?
요즘 하트, 요즘 하트 어떻게?
요즘은, 요즘한테 보, 보라트 알아?
그냥 이걸로 끝내자.
안녕. 또 만나.
안녕.